안녕하십니까. JTV 저녁 뉴스입니다. 청와대가 참모진을 개편하면서 전북 출신의 한병도 정무수석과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이 청와대를 떠납니다. 이에 따라 청와대에는 전북 출신의 수석비서관은 한 명도 없게 됐고 비서관 3명만 남게 됐습니다. 전북 출신 장차관급은 현재 11명, 공공기관장은 5명으로 문재인 정부 집권 3년차를 전후해 전북 인물 기용이 주춤해졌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무소속 이용호 의원의 복당 신청에 대해 민주당 남원 임실 순창 지방의원과 당원들이 집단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 지역 도의원과 시군의원, 당원 등 50여 명은 전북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이용호 의원은 두 번이나 민주당을 탈당했고 지난 지방선거 때는 민주당 후보들을 낙선시키기 위해 무소속 연대를 이끌었다면서 이 의원의 복당 신청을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이 의원 측이 민주당에 입당했다고 지역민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데 대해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으며 중앙당을 방문해 이 의원의 복당 반대 입장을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승환 교육감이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유초 중등교육의 지방분권을 위한 특별법 제정과 시행령 개정을 통해 교육자치를 이뤄내겠다고 밝혔습니다.
학교 석면 제거,
김 교육감은 자사고로 대표되는 특권교육을 폐지하고 민주시민교육과를 신설해 인권과 노동, 성평등 교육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않도록
또 교육복지를 확대해 고교 의무교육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을 내딛고 일체의 교권 침해 행위를 막아내 교사가 존중받는 학교 문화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관심과 사랑 이벤트는 혁신학교가 함께 원소 실시됩니다. 대해서는.
전주시가 시민들과 함께 추진하는 태양광 발전소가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전주시는 효자 배수지에 연간 12만 킬로와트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태양광 발전소인 시민 햇빛 발전소를 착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민 햇빛 발전소는 전주시가 시유지를 제공하고 124명의 조합원이 참여하는 협동조합이 추진하는 방식으로 건립됩니다. 새만금 개발공사의 직원 채용 경쟁률이 70대 1을 넘었습니다. 새만금 개발공사는 신입과 경력직을 합쳐 53명을 뽑는데 4,159명이 지원해 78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신입사원의 30%를 지역 인재로 뽑는 전형은 116대 1의 경쟁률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개발공사는 서류 심사와 필기시험 등을 거쳐 다음 달 말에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군산경찰서는 병원 응급실에서 소란을 피운 36살 A씨를 업무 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5일 새벽 4시쯤 군산 한 의료원 응급실에서 고함을 지르는 등 30분간 난동을 부려 의료원의 진료 업무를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만취 상태로 병원에 방문한 A씨는 치료가 불필요하다는 의료진의 진단에 불만을 품고 소란을 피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5살 고준희 양을 학대해 숨지게 한 뒤 암매장하고 거짓 실종 신고를 한 친부와 동거녀가 항소심에서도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고법 전주재판부 제1형사부는 아동학대 치사 등의 혐의로 1심에서 각각 징역 20년과 10년을 선고받은 준희 양의 친부 38살 고모 씨와 동거녀 37살 이모 씨의 항소를 기각하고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준희 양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병원으로 데려가지 않고 수사기관과 법정에서 서로에게 사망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점으로 미뤄볼 때 피고인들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지 의심스럽다며 1심의 형량이 무겁거나 가볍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가 대기 중 오염물질을 밀어내면서 기승을 부리던 미세먼지는 대부분 해소됐습니다. 내일은 보통 수준의 공기질이 예상됩니다. 동부 내륙과 서해안 지방은 오늘 밤 한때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전주 영하 7도, 무주는 영하 13도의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다만 낮부터 다시 영상권에 들면서 반짝 추위에 그칠 전망입니다. 당분간 뚜렷한 눈비 소식 없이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JTB 8시 뉴스 예고입니다. 전북대 총장 선거에 경찰관이 개입했다는 논란이 불거진 지 두 달이나 지났지만 경찰 수사는 지지부진합니다. GM 근로자들의 실업급여 수급 기간이 다음 달로 끝나는데 대부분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와대와 정부의 전북 출신 고위직 인사가 줄면서 현안 추진을 위한 통로가 좁아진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 지방의원들이 무소속 이용호 의원의 민주당 복당 신청을 반대하고 나서 이 의원의 복당이 갈수록 험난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JTB 8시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